열심히 달려온 인생의 전반전을 지나 인생 이모작의 새로운 길목에 서 있는 중년의 나이. 조금은 여유롭게 나만의 속도로 걸어가고 싶다면 지금이 바로 진짜 나를 위한 공부를 시작할 때입니다. 배우고 경험하고 도전하는 여기는 신중년을 위한 빛나는 인생학교입니다. 인생학교에서 오늘 처음 만난 스물다섯 명의 학생들은 질문을 통해 진짜 가짜를 찾아내는 독특한 자기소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팀원들의 설명만 듣고 그림을 그리는 활동을 통해서 그 이전부터 알고 있던 친구들처럼 친근해졌습니다.
올해는 집수리 조경 관련해가지고 협동조합을 지금 만들고 있고 어,
단순한 프로그램을 넘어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는 특별한 공간인 이천이십오 년 빛나는 인생학교 육 기, 그 여정을 소개합니다.
진행되어 왔습니다.
각 주차마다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참여자들은 삶의 여러 가능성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기 탐색을 위한 엠비티아이 검사는 소통의 기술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선생님들마다 좋아하시는
스마트폰으로 감성을 담아내는 사진 클래스부터 진해 근대문화 역사길 투어, 음악 한 스푼, 내 마음 두 스푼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을 돌보는 시간과 이혈 테라피를 통한 건강 특강도 함께합니다.
필요한 부분들을 다양하게 지원을 하고 있어서 인생학교뿐만 아니라
실생활에 꼭 필요한 재무관리 더 머니 시간에서는 노후 준비와 경제적 자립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요즘 이제 정년퇴직 하시는 선생님들한테 교육할 때는 무슨 말을 하실까요? 퇴직하신
인생학교를 통해 취미와 봉사 등 관심사가 같은 학생들끼리 동아리도 만들 수 있고, 인생학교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적 기업과 공동체 중심 경제활동인 협동조합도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필요한 거는 내 주소에서 요즘에 사실은 표준 예전형 교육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설계하는 인생 이막의 주인공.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배우고 경험하고 다시 도전하는 여기는 오공육사 신중년을 위한 빛나는 인생학교입니다.